미친 것 같아.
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, 비주얼 세타입니다. 매주 화요일, 목요일 다섯 시에 영상이 업로드 됩니다. 개꿀띠.
오케이.
안녕. 오케이, 여기. 야, 이거 좀 삐딱한데? 이렇게 이렇게 세워, 이렇게. 얘가 그렇지.
됐어?
어. 봐봐. 그래야 돼. 아, 됐어. 됐어. 야, 잠깐만. 백토스 참 쉽죠잉? 유튜버냐요?
얼마 안 남았어, 빨리.
아, 좋아.
안녕하십니까.
여러분, 백토스 참 쉽죠잉?
숨찬 것 같은데? 그 백토스에 대한 꿀팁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백토스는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. 각도 조절, 팔 각도, 허리 각도, 그리고 마지막에 손끝을 손목을 올려주는 센스.
오케이.
최갱TV 좋아요, 구독.